변호인단이 말장난으로 논지를 흐리자 이를 제압해버리는데,
어느 부분을 어, 의무 없는 일 기수 시기로 해서 공소 제기를 한 것인지가 좀 불분명해서 이 부분이 조금 특검 측에서 좀 정해주셔야.
글쎄요, 그거는 명확하지 않나요? 지시하게 함으로써 일선 소방청에서 준비태세를 갖추게 하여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했다. 허석곤, 이영팔, 황기석을 포함한 그 이하 일선 소방 관계자들이 의무 없는 준비태세를 갖추는 일을 했다라는 게 공소 사실로 저는 이해하고 있거든요. 검사님, 제 이해가 맞나요? 공소 사실이 지금 그렇게 기재되어 있는 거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 부분을 놓고 판단을 하면 되는 문제지, 그 본인이 어떤 행위를 했든지 간에 어, 소방청에서는 그와 관련돼서 경찰의 협조 요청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런 준비태세도 갖추지 않아서 그 상황을 놓고 보면 의무 없는 일을 한 사실이 없고 그 부분은 구속요건에서 흠결이 있다라는 건 지금 이제 변호인 측, 피고인 측 주장 내용이라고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은 주장을 하시면 제가 판단할 문제인 거지 검사님한테 성명할 문제가 아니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.
이상민에게 무거운 형벌이 내려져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